고당도 플랫폼. 이 과일 장사는 이렇게 마케팅적으로 하면 장사가 뭐 이렇게 뭐 단감이 하루에 그래도 기본 매출 다 끌어줬거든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구조적으로 베이스를 잡고 5,000원입니다.
이거 얘기하는 거예요?
네. 뭐 이렇게 하면 이게 장사가 안 될 수가 없어요. 이게 다 인건비, 물류비 싸움이거든. 그러다가 구매원가가 낮기 때문에 이제 돈이 남지. 알겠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월세 150 내고 뭐 이 정도는 그냥 기본 팔거든. 뭐 이렇게 과일 장사가 어떻게 보면 엄청 쉬워요. 구조적으로 매입력이 좋고 이거를 판매할 수 있는 마케팅 능력이 있으면 생각보다 정말 쉬워요. 내가 이제 여기 이제 지금부터 매출이 200m로 안 떨어지죠. 근데 200 팔아가지고 마진 30%면 뭐 나쁜 게 아니거든. 지금 경기가 뭐 아주 안 좋은 거에 비하면. 그래서 나는 이제 이런 모든 시스템이 준비됐거든. 그럼 결론은 이제 이거를 운영할 사람들만 있으면 끝나는 거야. 이제 이런 게 나의 지금 이제 내가 부족한 이제 부분이죠. 어떤 모든 게 준비됐습니다.
네?
아니요. 말씀 결제 다 드릴게요.
10개.
예, 10,000원. 그다음에 뭐 용인시 처인구 포곡로 75. 아니, 용인에서 20년 2개월째 하고 있습니다.